다석 사상으로 읽는 삶의 지혜 장자 마흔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이룸은 오래 걸린다. 아름다운 이룸은 오래 걸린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청보기 소문, 구가 청컨대 들은 대로 아뢰겠습니다. 범교 근적 필상 미신, 무릇 가까이 사귀면 반드시 서로가 믿음으로 맺어집니다. 원즉필 충지이언, 멀면 반드시 말로써 속마음을 나타내 보입니다. 언필 혹 전지, 말은 반드시 누가 전달해야 합니다. 부전양이 양로지언, 저 양쪽이 기뻐하거나 양쪽이 성을 내는 말을 전하는 것은 천하지 난자야, 세상에서 어려운 것이다. 부양희필 다일미지언, 저 양쪽이 기뻐하면 반드시 지나치게 칭찬하는 말이 많고, 양로필 다일오지언, 양쪽이 성내면 반드시 지나치게 꾸짖는 말이 많습니다. 범일지류망, 무릇 지나친 말 따위는 속임입니다. 망즉기 신지야막, 속이면 그 믿음은 얇아집니다. 막즉 전원장, 얇으면 말을 전하는 이가 화를 입습니다. 고법 언활, 그러므로 법원에 가로되 전기상정, 일상의 마음을 전하고 무전기 일언, 그 지나친 말을 전하지 않으면 즉기 호전, 거의 안전할 것이다. 차이교 투력자, 또 재주로 힘겨루는 이들은 시호양, 처음에는 환히 보이다가 상졸호음, 언제나 나중에는 숨깁니다. 태지즉 닭이교, 심한 데 이르면 기이한 재주가 많습니다. 일의 음주자, 예의로서 술을 마시는 이들이 시호치, 처음에는 애를 가리다가 상졸호란, 언제나 나중에는 어지러워집니다. 태지즉 닭이락, 심한 데 이르면 기이한 즐김이 많습니다. 범사 여견, 모든 일이 또한 그렇습니다. 시호량, 처음에는 밉뻤는데 상절호비, 언제나 나중에는 더러워집니다. 기작시 야간, 그 만든 처음에는 간략하지만 기장필야 필고 장차 끝에서는 반드시 커집니다. 부원자 풍파야, 저 말이란 바람의 물결입니다.
행자 실상야, 움직여가는 이는 참나를 잃어버립니다. 풍파 이동, 바람의 물결은 움직이기 쉽습니다. 실상 이위, 참나를 잃어버리면 기울어지기 쉽습니다. 고분설무유, 그러므로 성을 낼 까닭이 없습니다. 교원편사, 꾸민 말과 치우친 말 때문입니다. 수사 불태금, 짐승도 죽음에는 소리를 가리지 않고 소리 지르고 기식불연, 숨소리도 거칠어집니다. 어시병생 심려, 이에 아울러 사나운 마음이 생깁니다. 극핵태지, 준엄한 책망이 극심한 데 이르면 직필유불 초지심응지, 반드시 못된 마음으로 대응합니다. 이부지기 연야, 그런데 그러한 것을 알지 못합니다. 구이부지기 연야, 만일 그러함을 알지 못하게 되면 숙지기 소종, 누가 그 마칠 바를 알겠습니까? 고법 언활, 그러므로 법원에 가로되 무천령, 이르심을 바꾸지 말라. 무곤성, 졸라서 이루려 말라. 과도이갸, 법도를 넘는 것은 제 맘대로 더해서입니다. 철령권성 태사, 이르심을 바꾸거나 졸라서 이루는 것은 위태한 일입니다. 미성제구, 아름다운 이름은 오래 걸립니다. 악성불급계, 나쁜 이름은 고치려도 못 미칩니다. 가불신여, 마땅히 삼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차부승물 이유심, 또 저 바뀌어가는 만물을 타고서 노니는 마음을 탁부의 이양중 지의, 어쩔 수 없음에 맡기고서 속나를 기름에 이르렀습니다. 하자귀 보야, 어찌 지어서 거짓을 아뢰고자 하겠습니까? 막약 위치명, 목숨을 바치고자 함만 갖지 못합니다. 차기난자, 이게 그 어려운 것입니다. 장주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어려움을 이야기하는데 외교를 하는 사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장주 자신은 높은 벼슬도 마다한 사람이지만 그때의 시대적인 상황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때의 지식인들의 관심이 쏠렸던 데는 벼슬자리에 올라 사신 노릇을 멋지게 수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유영모는 말하기를 중국의 공자 맹자는 사람들의 살림을 바로잡아 보자는 것이 목적이었다. 그 시대에는 이에 열을 뗀 활동이 있었다. 유영모의 이러한 판단을 뒷받침하는 말이 논어에 있습니다. 시 삼백 수를 외우고도 주어진 정사를 해내지 못하고 여러 날의 사신으로 가서 능히 혼자서 처리할 줄 모르면 비록 시를 많이 외운들 못하겠는가.
공자는 사람이 학문을 하고서도 정치 외교를 훌륭하게 수행하지 못하면 학문하였다고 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한마디로도 그 시대의 상황을 읽어낼 수 있습니다. 그때 지식인들은 벼슬길에 나아가 제후왕을 보조하여 수기안민하는 것을 사명이나 이상으로 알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공익을 앞세운 공자맹자와 사리를 앞세운 소진장이와는 하늘과 땅만큼 다릅니다. 종교 철학도 마찬가지로 자아를 내세우는 이와 영화를 받드는 것과는 물과 불만큼 다릅니다. 하느님을 팔아서 사리를 도모하는 이들은 더욱 나쁩니다. 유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나는 학자들의 소리는 죄다가 무슨 소리인지 알 수 없다. 내가 말한 것을 그들 학자도 무슨 소리를 하나 할지 모르겠다. 나는 나대로 뜻이 있다. 무시하면 무시당하는 대로 나는 이것을 보고 간다. 그렇기 때문에 본 것이라고는 허공밖에 없어 홀가분하다. 공평 자유가 어디 있는가? 합종연횡으로 그 틈에 소진장이 같은 사람이 돌아다니며 거짓말 하겠다고 하는데 공평 자유가 어디 있는가? 소진장이는 상당히 많다. 정치 경제의 말끔히 소진장이 노릇을 하고 있다. 아담 스미스가 어떻고 마르크스와 엥겔스가 어떻고 다 소진장이 노름이다. 모두가 삼독을 벗어버리지 못해서 그런 것이다. 장주는 사람들의 마음이 처음과 나중이 달라지는 것을 실례를 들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흥분하여 이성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짐승의 진성이 살아난 것입니다. 또 재주로 힘겨루는 이들은 처음에는 훤히 보이게 하다가 언제나 나중에는 숨깁니다. 심한 데 이르면 기이한 재주가 많습니다. 예의로서 술을 마시는 이들이 처음에는 예를 가리다가 언제나 나중에는 어지러워집니다. 심한 데 이르면 기이한 즐김이 많습니다. 모든 일이 또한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미뻤는데 언제나 나중에는 더러워집니다. 그 만든 처음에는 간략하지만 장차 끝에서는 반드시 커집니다. 사람이 처음 학교에 입학하던 감격을 잊지 않는다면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을 것입니다. 처음 혼례식을 올리던 신혼의 감격을 잊지 않는다면 부부 사이의 갈등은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잘 잊어버립니다. 습관화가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류영모는 말하였습니다. 사람이 한때 지성을 할 수 있지만 늘 끊기지 않게는 잘 안 된다. 지성열성은 우리 속에 조금씩은 있다. 그러나 곧 없어져 버린다. 이완해져 버린다. 이완되면 무엇에 끌려간다. 이슬람교의 마호멧은 처음 하느님과 영통이 시작되었을 때는 참으로 순수하였습니다. 칼라일이 이르기를 마호멧이 하는 말은 다른 어떤 사람의 말과도 다르다고 우리는 모두 느낀다. 사물의 내적인 본질로부터 오는 것이다. 그러나 뒤에 마호멧의 자아가 살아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예수처럼 자아를 온전히 죽이지 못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진리 싸움이 아닌 무기 싸움을 벌였습니다. 진리는 깃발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아름다운 이룸은 오래 걸린다. 나를 죽이되 마지막까지 죽여야 합니다. 예수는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슬람교가 오늘에까지 배타적이고 투쟁적이 된 것은 마호멧이 끝까지 나를 죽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전쟁은 제나가 일으키지 얼라가 일으키지 않습니다. 얼라에는 너와 나가 없는 평화가 있을 뿐입니다. 모든 잘못의 근원은 제나가 살아난 것입니다. 류영모는 말하였습니다. 손에다 창을 쥐고 있는 모양이 나 아짜다. 아는 반드시 적수가 있는 앞에 쓰는 말이다. 아는 배타적이다. 무아는 배타적이 아니다. 배타적인 것이 없어야 한다. 그래서 석가 노자 예수가 끔찍이도 나가 있어서는 안 된다고 하였다. 공자까지 나가 있어서는 안 된다고 하였다. 나가 없는 것이 참나이다. 어쩔 수 없는 것에 맡기고 얼라를 기르는데 이르러야 한다. 어찌 지어서 거짓을 아뢰랴. 목숨을 바치고자 함만 같지 못하다. 이게 어려운 것이다. 얼번 여러분, 깨달음은 오랜 기간의 수도와 고행 끝에 찾아옵니다. 저절로 오는 깨달음은 없습니다. 저절로 온 것은 저절로 가버립니다. 그토록 제나를 온전히 죽이기가 어렵습니다. 제나는 온갖 시련과 고통을 겪으면서 서서히 죽어갑니다. 제나가 온전히 죽어야 얼라입니다. 하늘의 밀알이 땅속에서 온전히 죽었을 때 새 생명이 되어 튼튼한 새싹이 땅 위로 솟아오릅니다. 제나가 온전히 죽었을 때 전체 생명인 얼라가 마음속에서 깨어나는 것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